행운의 여신이 내게 미소를 짓는 건
리셋! 야, 이거 아닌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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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아, 이거 각 나온다.
난 독보적이야.
아, 씨발년들아. 안 기무띠! 얘들아, 살려줘, 기무띠! 아, 씨발, 저만 걸었냐? 게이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어. 아. 야, 솔킬인데 그걸 킬딸 치냐? 그걸 킬딸하냐? 야, 솔킬인데 그걸 킬딸하네, 그걸. 아, 그걸 씨발, 거기다 킬딸하고 있네. 소름 돋네, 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하고 있다.
이게 맞아? 야, 이거 버그다. 와, 야, 이게 음파 맞아?
전장의 지배자.
야, 이게 음파 맞아? 미니언 뒤에 있었는데? 야, 미니언 뒤에 있었는데? 그래서 미니언 뒤로 간 건데 이게 맞아?
전장의
버그야, 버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완전 버그야, 진짜, 방금. 개인 이런 씹새끼들은 그냥. 야, 이 개새끼야. 너 뭐해? 빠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질라고 광해검에다가 막 1.5코템 베이? 뒤져, 이 새끼야. 빠이, 이 새끼야, 빠이.
아군이
캐트라, 조용히 타자, 우리.
좋은데.
캐트라, 조용히 타. 어? 아니다, 이걸 해물파전식으로 바꿔보자면은, 아, 캐트라 고마워. 네가 top에서 잘려줘서 우리가 욕 먹었어 라고 할 줄 알았지? 씨벌러마? 어?
사라졌다.
사람 아니야. 어? 반응 좋아요. 아니다, 이 말 취소해야겠다. 솔직히 개털릴 것 같아. 솔직히 개털릴 것 같아.
말라.
안 기모띠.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들아, 우리 게임 있잖아. 많이 유리하다고 좀 킬 먹으려고 하지 말고 좀 지대로 하자. 이거 슬슬 비벼진다, 이거. 이거 애들 다 온다는 소린데. 잠깐 기다려봐. 애들 다 어딨지?
오늘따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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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아, 노엠이잖아. 바람이 좋겠어. 한번 점화 걸어주면서. 깔끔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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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클리어가. 아. 몇 점이냐, 지금? 솔랭 좋아, 지금. 2연승 좋아. 좋았어.